프랑스 음악 축제 145명이 주삿바늘 테러 당하다. 정말 믿을 수 없는 끔찍한 테러가 발생했습니다. 프랑스 음악 축제 기간 동안 145명이 주삿바늘 테러를 받았다고 합니다. 제1 선지자이신 슈카이브님께서 이러한 일이 발생한 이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주제는 이것입니다. 프랑스 음악 축제 기간 동안에 145명이 주사기 테러를 당했습니다. 정말 많은 곳에 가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2000년 전 예수가 이 시대에 일어나는 모든 자연재해들이, 사건들이, 테러들이 2000년 전 예수가 예언했던 마지막 시대의 징조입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넓은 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다. 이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shorts 하나 보고 갈게요.
프랑스 전역에서 열린 음악축제 Fête de la Musique 기간 동안 145명의 여성이 주삿바늘에 찔렸다고 신고해 사회적 충격이 확산되고 있다. 일부는 어지럼증, 메스꺼움 등을 호소했고 증상이 없는 이들도 극심한 불안을 느낀 것으로 전해졌다. 프랑스 내무부는 현재까지 용의자 12명을 체포했으며 일부 피해자는 병원으로 이송돼 독성 검사를 받았다.
프랑스 음악 축제 기간 동안에 주사 바늘 테러를 당한 여성이 145명입니다. 이 숫자보다 더 무서운 건 뭐냐면 이 인파가 운집해 있는 곳에서 사람들이 아주 미세한 바늘로 이러한 테러를 했다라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이 사람들이 지금은 마지막 시대라는 것을 인식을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은 그 어떤 곳이어도 멸망으로 인도하는 넓은 문입니다. 종교 시설, 종교 단체, 콘서트장, 이런 음악 축제 절대 그런 데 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러한 테러를 받을 수가 있고 약물이 몸에 들어가 기초적인 짐승의 표가 들어가 있는 자들이 이제 그들이 이제 좀비화 되는데 한순간에 벽돌로 내리치고 흉기로 찌르고 분명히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지금 나오는 패치 형태는 짐승의 표입니다. 따끔따끔 있지? 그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불필요한 논란 소리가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것들이 이미 다 만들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자기 집에서 내가 여러분들이 소개한 복음 도서, 창조주의 인류 구원 메시지, 심판의 날, 구원의 방주, 천국의 문, 어린 왕자가 전하는 동물들 사후세계, 마인드 리셋. 그리고 이 책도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나는 재림예수로 깨어나기 전까지 이렇게 살았다. 나는 일선지자로 깨어나기 전까지 어떻게 살았는지 다 여기에 담아두었습니다. 그거 보고 속히 깨어나길 바랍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속히 깨어나셔서 제1 선지자이신 슈카이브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 네이버 카페 한국영성책 쓰기 협회로 오세요.